요거는 케이스 분류를 해야 돼. 문자다 보니. 왜냐? 루트하고, 우리가 루트하고 예를 들어서 다항식을 A라고 하면 요거는 두 가지로 케이스가 나뉘지. 설명하고 갈게. A일 때랑 마이너스 A일 때 두 가지 경우가 나오지. 즉, 요 안에가 다항식이 뭐 한다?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두 가지로 케이스가 나뉘거든. 문자다 보니. 자, 요걸 따져서 들어가야 돼. 그걸 찾아야 되거든. 자, 그러면 A랑 마이너스 A인데 얘는 식이 두 개가 있어. 앞에랑 뒤에 두 개 있지. 그러니까 두 개씩을 할 거라고. 그러니까 A 제곱도 있고 B 제곱도 있다고. 그래서 B랑 마이너스 B 이렇게 두 개씩 생겨. B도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두 가지 케이스를 나눠야 돼. 이걸 내가 흔히 말해서 case by case, 그래서 케바케라고 줄여서 얘기하는데 이게 중삼 때부터 본격적으로 다항식일 때 쓰인단 말이지. 요거 정리하고 할 거야. 그러면 앞에 거 순서대로 A는 뭐라고? 다항식 A는 내가 이렇게 보면 다항식 A는 저기서 가로 전체 소문자 X 빼기 A를 내가 대문자 A라고 본 것이고, 이거 이해되죠? 자, 순서대로 사는 뭐의 제곱입니까? 이의 제곱이죠. 다시 사는 뭐의 제곱? 숫자 이의 제곱이야. 그리고 X 더하기 B 전체의 제곱이니까 다항식 대문자 B는 숫자 이 가로 X 더하기 B 소문자들을 다항식 B라고 봅니다. 우리가 대문자로 다항식을 설명하죠, 보통. 그래서 대문자 A는 다항식, 대문자 B는 다항식인데 순서대로 내가 A, B라고 이름 붙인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두 가지씩 총 몇 가지일까요? 얘 대문자 A일 때 B 마이너스 B, 대문자 마이너스 A일 때 B 마이너스 B니까 두 개씩 두 개, 두, 네 가지 케이스거든. 그래서 쉽지가 않아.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설명해 볼게. 정우도 이해되죠? 어, 다 이것도 처음에 좀 어려워하거든. 왜냐면 총 네 가지 케이스 중에서 찾아야 돼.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잘못 보고 계산한 거, 잘못 본 그 계산을 내가 먼저 하고 와서 보자. 잘못 봤대. 잘못 보고 했더니, 자, 누구에 잘못 봤다고? 이거 X 빼기 A. 얘는 누구를 잘못 봤어요? 대문자 A를 잘못 본 거죠. 이해됨? 그러면 대문자 B는 제대로 본 거야. 근데 그거는 내가 지금 아직 몰라. 일단 요걸 가지고 찾을 거라고. 되죠? 자, A는 제, 잘못 보고 B는 제대로 본 거야. 이거는 정확하게 본 거지. 자, 이거는 내가 좀 이따 설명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삼 엑스, 이제 문자만 봐. 삼 엑스가 되면 뭘 뭘 넣어야 돼? 자, 먼저 정리하자.
자, 우리가 요 대문자 A라고 하는 게 얘니까 일 엑스 얘는 X 빼기 A고, 자, 얘는 마이너스 A면 전체에다가 부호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거야. 자, 무슨 얘기다? 얘는 마이너스 X 빼기 A가 됩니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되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내가 다 적어주고 나중에는 전체 부호를 바꾼다라고 생각하면 돼. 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는 플러스 A. 서로 부호가 반대로 전체가. 다항식 전체가. 그러면 지금 이거는 X 또는 마이너스 X인 거야. 문자 X. 자, B는 뭡니까? 자, 얘니까 전개해보면 알겠지만 이 엑스 더하기 B 그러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이 비가 될 것이고, 자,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 이에다가 X 더하기 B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비가 되겠죠. 다시 얘는 얘하고 얘 두 개 네모 칠게. 자, 이 엑스 더하기 이 비랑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이 비입니다. 이해돼요? 그러면 X하고 이 엑스는 삼 엑스, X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이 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엑스야. 이해돼? 다시 문자 X만 봐. X일 때 뭐라고? 얘가 이 엑스가 될 수 있고, X일 때 마이너스 이 엑스, X만. 요게 A, B, A, 마이너스 B. 자, 그 다음에 X가 아니고 마이너스 X일 때 이 엑스, 마이너스 X일 때 마이너스 이 엑스 때, 그러니까 A, A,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야. 그리고 우리가 찾는 X, 찾는 게 삼 엑스잖아.
네.
여기서 딱 하나밖에 안 된다고. 삼 엑스 뭘까? 플러스 X 플러스 이 엑스겠죠.
네. 네.
그러니까 얘가 뭐라고? A 더하기 B일 때고, 얘는 A 빼기 B일 때고, 얘는 마이너스 A일 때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죠. 이 총 네 가지 중에서 딱 문자 보면 딱 정해졌다 하나만. 지금 이 문제는 X, 이 엑스니까 A 더하기 B죠. 거꾸로 쳐서 A 더하기 B니까 A 양수, B 양수야. 근데 이걸 잘못 보고 했으니까 실제로 뭐라고 얘기했지.
네.
자, 문제에서 얘가 잘못 본 거, 얘는 정확하게 본 거야. 이해됩니까? 문제 뜻이? 그러면 실제로 얘가 제대로 된 게 얘죠. 이게 정확한 거죠.
네.
얘는 이미 정확하게 봤죠?
네.
그러니까 얘를 보고 뭐 찾는다고? 이 각각의 대문자 에이비의 요걸 찾고 되죠? 이해됩니까? 말뜻을 해석하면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되죠? 다들? 어, 그러면 이제 봅시다. 했더니 우리는 뭐 한다? 바르게 계산하래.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잘못 계산한 거지. A는 잘 보고 B는 제대로 보고. 그러니까 바르게 계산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어를 잘, 봤, 잘 봤죠? 이렇게 계산해요.
요건 이해됩니까?
네.
이거 이해돼? 그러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를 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뭡니까? a죠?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소문자 x 더하기 a죠.
네.
정리한 거에서 마이너스 x 더하기 a가 된 거고 다항식을 가로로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다항식 두 개로 가로로 해주면 돼. 그래서 b는 뭐라고? 전개하면 이엑스 더하기 이비죠. 이엑스 더하기 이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말 뜻 돼? 음. 자, 그러면 아직 에이비를 안 구했죠?
네.
자, 이제 에이비를 계산할 거야. 요거, 요거까지 이해돼, 성원아? 요거까지 이해돼? 오케이. 그럼 이제 해볼게. 식은 이거야. 근데 소문자 에이비만 구하면 돼. 소문자 에이비는 이렇게 봅니다. 자, 소문자 에이비 하고 나왔죠? 이해돼? 그러니까 소문자 에이비에 대한 식 하나만 더 나오면 되지. 뭘 보고? 얘 보고 하는 거지? 얘가 뭐지? 얘가 잘못 본 게 얘였죠? 얘가 뭐라고? x 더하기 이엑스니까 누구? x에 마이너스 a가 붙고 이엑스에 이비가 붙죠? 다시 정리할까? 문자 x 더하기 마이너스 a하고 맞죠? 이게 대문자 a, 대문자 b야. 가로로 하면 돼. 이엑스 뭐야, 플러스 이비네. 이건 이해되겠죠? 그럼 동류항끼리 보면 돼. 숫자끼리. 숫자끼리 보면 뭐야? x, 이엑스로 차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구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죠.
네.
다시 정리할까? 삼 엑스 동류항끼리 x끼리 상수항끼리 이해될까? 요거 합친 게 뭐라고? 얘가 되겠죠.
네.
그래서 결국은 제로야. 이렇게 얘 a 마이너스 a b 이비가 마이너스 구니까 얘를 갖고 연립하면 됩니다. 됩니까?
음.
두 개, 두 개. 자, a일 때 b냐, a일 때 마이너스 b냐. 마이너스 a일 때 b냐, 마이너스 a일 때 마이너스 b냐. 맞죠? 그걸 일단 두 개씩 나눠서 해야 돼. 먼저 어, A에 가는 걸 가, B에 가는 걸 나라고 하면 가나 라고 하고, 그리고 요 앞에 를 내가 대문자 A 가로 전체. 왜냐면 루트 제곱 형태니까. 그러니까 루트 무슨 형태? A 제곱 형태, 루트 B의 제곱 형태일 거라고. 그래서 사는 이의 제곱이고, 맞죠? 이 전체를 묶어서 이엑스 더하기 B로 묶을 거라고. 어, 이거 이해돼? 자, 이 식, 이 두 번째 식이 힘들지? 여기 두 번째 식을 이렇게 할 거야. 다시 사는 이의 제곱이고 x 더하기 b의 제곱이지.
네.
그러니까 제곱 제곱 있으니까 한 번에 묶어주기를 중괄호 쓰면 돼. 어떻게? 자, 이 엑스 더하기 b 이렇게 가로 쓸 땐 중괄호 쳐서 이 전체 다항식 제곱으로 묶는 이 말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요 말 이해됩니까? 어, 그래서 나는 이렇게 쓰는 거야.
네.
사가 제곱, 숫자 제곱, 문자 제곱 따로. 말지? 그럼 이 전체, 요 중괄호 친 전체를 b라고 부른다고.
됩니까? 그러면 얘가 루트 b제곱 형태가 되죠. 문자 삼 엑스가 되려면, 그죠? 이게 x 한 개하고 여기서 이 엑스 한 개 나와야겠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부호가 동일하다는 것은 저기 둘 다 플러스로 본다는 얘기죠. 이해돼?
네.
어, 자, 그러면 다시 우리가 a를 뭐라고 보고 a를 x 빼기 a 맞지? 대문자 다항식 대문자 b를 이에서 가로 x 더하기 b까지 보는 거죠.
네.
그러면 b가 힘드니까 b를 한 번 더 전개해주면 이 엑스 더하기 이 비로 보겠다 이런 얘기죠. 이해돼? 그러면 x 더하기 이 엑스 하면 딱 삼 엑스가 되겠지.
네. 네.
그 말인즉슨 이 식은 뭐라고? 대문자 a도 플러스 대문자 b도 플러스가 돼야지, 맞지?
네.
되는 거 이해됩니까?
네.
자, 근데 문제가 뭐라 했죠? 뭘 잘못 봤다 했지?
A.
자, 우리가 x 빼기 a, 즉 얘를 a의 부호를 잘못 봤다 했잖아. 그러니까 원래는 마이너스 a인데 지금 플러스 a를 잘못 계산한 거 아니야?
네.
이해돼? 근데 일단 상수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뭐 한다? 전개하면 자, x, x, 삼 엑스 맞죠? 동류항끼리 상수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비니, 맞아? 이 상수항 부분이 뭐라고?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
네.
그래서 뭐 한다? 여기랑 연립하려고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비 이꼬르 마이너스 구예요. 요거 이해됩니까? 그럼 우리가 연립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 두 개 더하면 a가 사라지고 삼 비 이꼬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네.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네.
자, 그랬을 때 b는 당연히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얘를 어디에? 대입을, 첫 번째 식에 대입을 하면 b가 마이너스 일이야. 즉 a 빼기 일이 육이니까 a는 뭐가 됩니까?
칠.
칠 나오겠죠? 이거 이해돼요?
네.
그러면 우리가 방금 했지? 자, 얘의 다항식이 대문자 A인데 얘를 잘못 봤다 했으니 바르게 계산한 건 뭐라고? A가 부호가 전체가 바뀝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 B는 그대로겠죠? B가 됩니다. 그러면 뭐 못한다? 예. 이걸 전체를 마이너스 해주고 플러스 B는 그대로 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X끼리 동류항 정리할까? 마이너스 X 더하기 A 이 엑스 더하기 이 비가 될 거예요.
네.
자, 얘를 동류항끼리 묶어줄 거예요. X끼리 이 엑스 마이너스 X니까 일 엑스가 되고요. 소문자 A 더하기 이 비가 되는 거 이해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X는 찾았고 숫자 얘만 뭐만 한다? 이 앞에서 구한 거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소문자 X, A가 마이너스, 아, 칠, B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빼기 이가 되겠네. 해서 일 엑스 더하기 오라는 다항식이 나오겠죠.
네.